네, 안녕하세요. 네, 사월 십사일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봄부추가 이렇게 싹 올라오고 있어요. 봄부추, 네, 사이도 안 준다는 봄부추입니다. 봄부추가 끝이 관리를 잘하고 비료질을 잘하고 물을 줘가지고, 네, 싹 끝이 깨끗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겨울 내내 이 평사 핀 거름에 영양분을 잘 먹고, 네, 날이 따뜻하니까 잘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도 이런 부추를 키워 드셔야죠. 그래서 지금부터 심는 간격, 네, 또 밭 만드는 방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밭은 삼십, 삼십을 놓은 밭입니다. 네, 부추와 부추 간격을 정사각으로 삼십, 삼십 놓은 밭입니다. 자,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네, 앞전에 부추밭 미리 만들기 작업에서 만들어 온 부추밭입니다. 자, 이렇게 거름을 그때 다른 밭보다 엄청 많이 줬잖아요. 네. 또 잎제 거름을 또 많이 부어줬어요. 그리고 네, 그 비료, 복합 비료도 일반 엔케이보다는 조금 더 오래 가는 걸 넣습니다. 일반 엔케이보다 두 배 이상 비싸죠. 일반 그 비료하고 엔케이 비료하고 차이는 뭐가 있냐면은요, 공기 중에 노출, 예를 들어서 포대를 뜯어놔도 일반 엔케이는 이렇게 골다공증 걸린 것처럼 입자가, 어, 공기구멍이 있는데 비싼 거일수록 이 공기구멍이 없고 압축이 돼서, 네, 효과가 오래 갑니다. 얘네들은 땅 속에서 또 저 압축 계분도 땅 속에서 한 달 이상 또 두 달, 석 달까지 가요. 그래서, 어, 좀 많이 준다, 이렇게 많이 줄 필요가 있나 할 정도로 부추는 많이 주셔야 돼요. 꼭 많이 주셔야 돼요. 오이, 호박, 토마토처럼 과채류에 틀리게, 예, 부추는 꼭 많이 주셔야 됩니다. 많이 주세요. 이, 얘 이거 하나 사야 팔천 원, 만 원, 만 이천 원 그래요. 한 두 평, 두 평 방 두 평에 한 포 다 줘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많이 주세요. 그래야 부추가, 예, 오래오래 큽니다. 여러분 해마다 부추를 해마다 옮겨 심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부터, 어, 부추 심는 멀칭과 심는 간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추 모종을 준비해 왔어요. 우리가 일반 알고 있는 그 포토 모종이 아닙니다. 아, 포토 모종을 살려고 기다렸는데 아직도 나오지가 않고, 또 직파를 하자니, 예, 지금은 직파할 때가 아니고 해서 그냥 있는 모종을 샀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상토보다는 흙으로 이렇게 많이 해놨어요. 그 부추의 원 뿌리는 엄청 깊이 들어갑니다. 나중에 이 굵기가 콩나물 굵기만 해요. 예, 굵은 콩나물 굵기만 하고 여기 위에서 잔뿌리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스무 개 사왔는데 한 포기에, 예, 지금 씨가, 얘는 씨가 하나인데 위에서 벌써, 예, 분갈을 해가지고 두 잎이 나오죠. 나중에 얘네들이 영양분이 많으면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심지만 이 안에서 열 개, 서른 개, 아마 올 가을쯤 되면은 이 안에서 스물다섯 개, 서른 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얘를 지금, 어, 모종 스무 개를 사십 개로 찢어서 심겠습니다. 그리고 부추 심는 간격은 이십, 삼십 심는 간격이 있고, 또 삼십, 이십오 심는 경우도 있고, 농가마다 심는 간격이 틀립니다. 근데 분명히, 어, 이렇게 밭을 정상적으로 만들어 놓고 거름을 많이 놓은 상태에서 여러분이 아실 것은 꼭 이십 센티미터 이상을 간격을 둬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십을 놓으면은 어느 한 군데는 삼십을 놓으세요. 그런 식으로. 그렇지 않으면 이십오에 삼십을 심으셔도 되고, 삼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안에서 숫자가 같지 않게 따로따로 해주시면 됩니다. 간격을 부추는 넓히는 게 좋고, 또 여름에 송풍이 잘 돼야 젯빛 곰팡이나 노균 그 병이 없어요. 그리고 부추는 습에 약합니다. 장마철에 분명히 병이 와요. 그러려면은 통풍이 잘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간격을 꼭 여러분이 넓게 놓으실수록 좋습니다. 간격을 넓게 한번 심어 보겠어요. 꼭 심으실 때 호미로 이렇게 타지 마시고 눌러서 앞으로 당기세요. 그리고 넣고 호미를 넣고, 예, 손으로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어떤 식이냐면요.
네, 이렇게 부추를 심었습니다. 아, 보세요. 부추 간격이 이제 열여덟 센티미터라고 그랬어요. 영양부추. 네, 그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열여덟 센티미터입니다. 이 구멍이 갖고 있는 거 그냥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얘가 삼십육 센티미터예요. 하나에 삼십육 센티미터. 엄청 길죠? 네. 하지만 제 생각에 또 저도 마찬가지고 처음에 본 영상처럼 농가, 전용 농가에서 우리가 짓는 것처럼 정기적으로 영양제를 못 주고 또 물이나 비료나 또 엽면 시비를 우리가 농가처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격을 높게 놓은 거예요. 구멍 간격도 좋지만 또 이렇게 높게 놔야 여러분들이 그 농가처럼 관리를 꾸준히 못하기 때문에 이 넓을수록 얘가 먹는 영양분이 많겠죠. 네, 그래서 어, 농가는 삼십 센티미터인데 육 센티미터를 더 놨어요. 사방 삼십육 센티미터, 삼십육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공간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공간이 많이 남아서 이 공간을 네, 시험 먹을 수 있는 방법 제가 또 예, 했습니다. 자, 이 삼십육 센티미터, 삼십육 센티미터 정사각이 있잖아요. 이 사이에 공간이 빕니다. 이 사이에 무엇 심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예, 그래서 다른 거 과채를 심으면은 뿌리가 깊이 들어가서 영양분을 많이 뺏어 먹, 먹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이게 상추를 심었어요. 상추도 뿌리가 깊이 들어가지만 우리가 그나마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게 상추라고 봅니다. 그래서 상추를 이렇게 심었어요. 여기서는 상추보다는 부추가 먼저 우선입니다. 얘가 영양분을 많이 먹고, 네, 이게 얘가 영양분이 많아야 포기발이를 합니다. 그 포기발이라는 것은 지금 보시면은 줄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잖아요. 여덟 개. 여덟 개입니다. 하지만 이 얇은 거 있잖아요. 이 얇은 게 원 씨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이 줄기 하나에서 같이 올라온 거예요. 예, 그래서 얘가 지금은 이게 여덟 개지만 나중에 여러분이 한번 베고 또 그 베고 나서 그냥 물만 주면 잘 안 크죠. 배 드시고 엔케이, 최소한의 엔케이 비료라도 주시고 물을 흠뻑 주시면은 얘가 여덟 개가 열네 개가 되고 또 스물네 개가 되고 서른 개가 되고 쉬운 개가 될 겁니다. 아마 여러분이 올해 관리만 잘하면은 이 여덟 개가 아, 삼십 개 이상은 들 거예요. 그리고 내년 봄이 되면은 일 년이 지나면은 사십 개, 오십 개가 돼 있고 이 굵, 이 굵기도 젓가락만하게 굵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올해 얘네들을 관리를 잘 하면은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마트에서 우리 처음에 본 영상처럼 그 정도의 부추가 될 수 있습니다. 댓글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부추를 봄에 한두 번 잘라 드시고 크지를 않아서 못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다 이렇게 그 밥 만들기 전에 먼저 정성을 많이 들인 다음에 잘라 드시고 또 공급을 해 주셔야 돼요. 그냥 계속 잘라만 드시면은 얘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격을 넓힌 것이고, 또, 어, 처음에 거름이 좀 많이 들어갔다시피 거름을 넣은 겁니다. 예, 이게 그 압축 거름이에요. 비를 맞고, 예, 물을 주니까 이렇게 됐죠. 뿌리가 먹으려면은 얘도 한 달 이상 가야 돼요. 그리고 땅속에도 있죠. 부추밭 활용법, 부추도 잘 키우고 공간에 네, 상추도 심고, 우리가 보통 부추하면 그 안에 부추만 심었어요. 하지만 그게, 그게 맞는데 전문 농가들처럼 부추만 심었지만 관리는 농가들처럼 관리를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잘라 드시지 못하고 생각보다 예, 잎이 짧아지고 기, 키도 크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간을 넓히고 그 공간에다가 예, 상추를 심었어요. 그러면은 예, 부추도 잘 크고 상추도 잘 크고 분명히 그럴 겁니다. 제가 부추를 처음에 베고 또, 어, 비료 주는 방법, 또 관리하는 방법을 중간중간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제, 제가 잘라서 추비하는 그 영상이 올라오기 전에 여러분이 잘라 드시잖아요. 그러면은 꼭 잘라 드신 다음에 엔케이, 최소한의 엔케이 비료라도 이 한 포기에 한 세 알, 네 알만 주세요. 세 알, 네 알. 색깔 구별 없이 세 알, 네 알만 주시고, 그 비료가 다 녹을 때까지 물을 줄 수 없잖아요. 비가 오는 날, 비가 오면은 노, 세 알, 네 알만 주시면은 녹아서 내려갑니다. 근데 비가 안 잡히고 또, 어, 그냥 물을 주시, 주시겠다 그러면은 물에다가 꼭 녹여서 주세요. 이 세 알, 네 알이 여기다가 물을 주어서 녹, 녹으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물에다가 녹여가지고 비율을 이 한 포기에 세 알, 네 알 비율로 해가지고 물에다 녹여서 주시면은 더 좋습니다. 네, 그래서 흡수도 빠르고, 그리고 꼭 물은 흠뻑 주세요. 쉽게 얘기해서 이 한 포기에 일 리터 이상을 주셔야 됩니다. 한 포기에 일 리터 이상을 주셔야 얘네들이 또 그 다음에 성장이 좋고 잎이 넓어져요. 상추는 뭐 덤으로 그냥 들어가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부추밭에다가 상추도 심고 부추도 심고 또 그 부추를 키우는 심는 간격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 부추를 계속 키워서 포기발이해서 통 개수가 더 넓어지는 과정까지 쭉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